예, 안녕하세요. 레이미스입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쪼꼬미 조이패드 대전이라는 주제로 한번 리뷰를 해볼 건데요. 보통 이제 조이패드 같은 경우는 이제 크기가 좀 커야지 이제 그립감이라든가 컨트롤감이 좋은데, 그래도 아마 그 휴대를 하고 가지고 다니기에는 아무래도 그 크기가 작은 게 좀 좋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조이패드 중에서 그 크기 순서별로 제가 정리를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비교적 큰 크기부터 작은 크기까지 제가 좀 보여드릴 거니까 한번 봐주시죠. 첫 번째로 제가 보여드릴 제품은 8비트도사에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패미컴 북미판 모양을 한 그런 조이패드예요. 이건 블루투스 패드고요. 그래서 이게 안에 배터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거는 이제 이런 충전 케이블로 충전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전원 버튼을 이렇게 쫙 눌러주면은 이렇게 불빛이 들어와요. 그래서 좀 오래 누르고 있으면은 이렇게 불빛이 깜빡깜빡 거리면서 태블릿이나 스마트폰, 노트북 같은 데 연결할 수가 있죠. 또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은 다시 꺼지는 형태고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크기는 작은데, 비교적 작은데 있어야 될 건 다 있어요. D-pad, 아날로그 패드, 그 다음에 select 버튼, 스타트 버튼, 그 다음에 A, B, X, Y 버튼, L1, R1, L2, R2 버튼. 그래서 뒤에는 이제 8비트도라고 돼 있죠. 출시된 지는 좀 됐는데 그래도 그립감이라든가 컨트롤이 너무 좋아서 제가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마찬가지로 또 8비트도 제품인데, 이거는 이제 패미컴 이제 일본판 그 콘솔의 그 형태를 띠고 있죠. 또 이것도 마찬가지로 select start, 디지털 패드, 아날로그 패드, 그 다음에 ABXY, L1 똑같아요. 뒤에도 8비트도 써 있고, 이제 디자인이 어떻게 다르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전원 켜고 끄고 충전도 예전 마이크로 5핀 방식으로 이렇게 충전하시면 되세요. 또 두 번째 보여드렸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는 더 작아졌죠? 예, 더 작아졌고, 이 조이패드는 제가 파워키디 A10인가 RS07인가 샀을 때 받은 거예요. 이것도 좀 받은 지 몇 년 돼가지고 살짝 헷갈리긴 하는데 그래도 컨트롤 괜찮아요. 그래도 제가 이걸로 기술도 써봤는데 장풍도 좀 나가는 편이고요. 버튼도 6개 있고, 그 다음에 select start 버튼 있고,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밑에도 아무것도 없고, 다만 이제 한 가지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아까 8비트도 블루투스 패드랑 다르게 위에가 좀 텅 비었어요. 횡하니 뭐 L1, R1, L2, R2 다 없어가지고, 물론 뭐 그냥 스트리트 파이터 같은 게임 하면은 상관없을 텐데 버튼이 많이 필요한 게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동시에 누르고 할 수가 없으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위닝 일레븐 같은 것도 물론 이거 위에 누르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것도 좀 있는 거랑 없는 거랑은 차이가 좀 있죠. 그래서 이거는 조금 아쉽다, 뭔가 2% 아쉽다, 그렇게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에요. 크기는 굉장히 작고 그립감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예전에 아주 오래됐어요. 조이트론에서 나온 그런 굉장히 작았던 그런 조이패드거든요. 근데 이거는 블루투스는 아니고 케이블을 예전에 5핀 케이블이라고 있는데 그 5핀 케이블을 연결해서 이제 PC라든가 노트북에 꽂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이트론사 나오고 뭐 기기 명칭이 나오죠. PC USB 컨트롤러, 뭐 모델명 나오고, 모델명 나오는데 이건 아마 지금 아마 안 팔 거로 생각돼요. 예전에는 잠깐 나와서 좀 인기를 끌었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충전하는 그런 포트가 있고 뭐 5, 6, 7, 8 이렇게 써 있고, 그래서 옆에 버튼 눌러서 딱 열고요. 열면 쫙 펼치면은 이런 식으로 커져요. 커져봤자 아까 그 제가 말씀드렸던 그 패드와 거의 비슷하거나 좀 더 작죠. 오히려 휴대성은 진짜 갑이에요. 그래서 유선 조이패드, 미니 조이패드 중에서는 이게 가장 작은 편에 속하지 않을까. 이렇게 닫아버리면은 뭐 이거는 <laughs> 그쵸? 또는 과자 이렇게 작은 거 그런 크기예요. 딱 펼쳤다가 닫았다가 펼쳤다가 변신이 가능하고, 그다음에 뭐 터보 버튼, 클리어 버튼, select start 버튼은 아닌데 아무튼 두 개 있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5, 6, 7, 8, 그리고 왼쪽 이거는 워낙 크기가 작다 보니까 아날로그 패드는 없고 디지털 패드만 있어요. 또 위아래 왼쪽 오른쪽 1, 2, 3, 4. 그쵸? 이것도 있을 건 다 있어요. 버튼도 뭐 이 정도면은 넉넉하고, 물론 부족하다고 생각하실 분도 계시지만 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정도면은 뭐 버튼이 많이 필요한 뭐 스트리트 파이터라든가 뭐 킹 오브 파이터, 위닝 일레븐 같은 여러 가지 게임들을 즐기기에 충분하고, 또 크기가 워낙 작다 보니까 휴대성도 진짜 갑이에요. 이거는 뭐 주머니에도 쏙 쏙 들어가고 한 손에 딱 들어가죠. 그립감도 최강이죠 진짜. 싹 펼쳐지고. 그래서 이것도 제가 자주 사용을 안 하는데 지금은 구하기도 너무 힘들고, 정말 좋아했던 당시 가격이 아마 10,000원대였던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판매한다고 그러면은 20,000원대, 30,000원대는 돼야 되지 않을까. 아무튼 레어한 제품입니다. 굉장히 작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마찬가지로 8비트도사에서 나온 이 제품입니다. 이것도 뭐 사용해본 분도 계시고 많이들 아실 것 같은데 굉장히 작죠. 블루투스 패드 중에서 아마 제일 작지 않나, 제일 작거나 뭐 제일 작은 거에서 두 번째가 아닐까. 이 제품도 마찬가지로 이제 아날로그 패드는 없지만 디지털 패드가 있고요. 방향키 버튼으로, 그리고 A, B, X, Y 버튼 있고 L 버튼, R 버튼, 그 다음에 충전, 마이크로 핀 충전 포트가 있고, 그 다음에 select start 버튼이 있고, 이것도 이렇게 오른쪽 버튼을 꾹 눌러주면은 이렇게 불빛이 나와서 뭐 핸드폰이라든가 노트북이라든가 태블릿에 연결해서 이렇게 즐기시면 되세요. 이것도 버튼이 나름 이렇게 뭐 1, 2, 3, 4, 5, 6 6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간단히 이렇게 버튼이 있을 거 다 있고, 그 다음에 위닝 11 같은 경우도 이제 버튼이 이렇게 두 개가 꼭 필요한데 버튼 눌러서 할 수가 있고, 버튼이 그렇게 부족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컨트롤 같은 것도 매우 용이하고 크기도 아주 작아서 진짜 이거는 휴대하고 다니기도 너무 좋고 갑이에요. 진짜 휴대성 갑이고, 이렇게 뭐 스마트폰이나 뭐 그런데 태블릿 같은데 이제 걸고 다니라고 이렇게, 그쵸? 뭐 연결해서 걸고 다닐 수 있도록 이런 홈 같은 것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고 작고 또 충전식이라 편하고 굉장히 이것도 마음에 드는 제품이고, 이게 버전 2도 나왔더라고요. 버전 2는 좀 더 컬러풀하고 예쁘고 그런데 저는 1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아직까지도 뭐 배터리 살아있고 충분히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많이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고, 여러분들도 지금 1 버전은 모르겠는데 2 버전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써보시면은 이것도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몇 가지 이렇게 여러 가지 패드들, 뭐 무선 패드도 있고 유선 패드들도 있는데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5개 있죠. 5개 이렇게 있어서 정말 작은 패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참고를 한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